안녕하세요. 정릉교회 7살 박태수입니다. 모두의 말을 듣고 마음에 들려 은향하여 이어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위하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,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야. 네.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무릎 받고 손밖을 내치고 돌로 치시 증인들이 옷을 벗어 싸우야 하는 성년의 발 앞에 줍니다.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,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, 이스라엘 그대에게 돌리지 마옵소서. 이마야 하고 자니야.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 말씀. 아멘.